앞서 보셨듯이 마스크 대란은 인구가 적고 노약자가 많은 농어촌 지역에서 더 심각합니다. 중앙정부의 공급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자 급기야 주민들이 직접 마스크 제작에 나서는가 하면 공무원들이 마스크를 제작하는 동영상까지 만들어 유튜브에 올린 자치단체도 있습니다. 한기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울진군 농협 하나로 마트 앞. 이른 아침부터 마스크를 사려는 주민들이 길게 늘어서 있습니다. 주민들이 한꺼번에 몰리는 것을 막기 위해 우체국과 함께 판매 시각을 오전 11시로 통일했지만 공급량이 부족하다 보니 매일 이 같은 풍경이 반복됩니다. 참다 못한 주민들이 직접 나섰습니다. 면으로 된 천을 재단해 안감과 겉감을 만들고 재봉틀로 이어붙인 뒤 속에 정전기 필터를 끼워 넣어 완성합니다. 최근 식약청이 일반인들은 사용해도 괜찮다고 발표한 필터 교체용 면 마스크입니다. 울진 지역 여성 자원봉사자들이 생업을 제쳐놓고 팔을 걷어붙인 겁니다.
마스크가 없어서 너무 주변 분들 안쓰럽기도 하고 해서 제가 재능을 갖고 있는 요 작은 재능이라도 기부하면은 다들 조금이나마 보탬이 될 수 있을까 해서 저희.
이렇게 만든 마스크는 울진 지역 유치원과 초중고생 4,500여 명에게 나눠줄 예정입니다. 영덕군에서는 재봉틀 없이도 마스크를 만들 수 있는 동영상을 제작해 유튜브에 올렸습니다.
또 써야겠죠? 종이 타월, 스탬플러.
공무원들이 직접 출연해 키친타올과 고무줄로 마스크를 만드는 방법을 보여줍니다.
어때요? 급할 땐 가정에서 구하기 쉬운 재료로 빨리 만들어서라도 써야겠죠?
바이러스 차단에는 보건용 마스크가 필요하지만 중앙정부의 공급 관리가 제대로 안 되다 보니 일선 행정에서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모든 마스크는 중앙정부에서 통제하고 중앙정부의 지시에 의해서 하달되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뭐 농협에 나간 걸 구입해가지고 다시 나눠줄 수도 있는 이것도 불법행위고.
코로나19 사태로 마스크 구하기 전쟁에 이어 주민들이 직접 만들어서 쓰는 진풍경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한기민입니다.